세상은 내가 얼마나 치열하게 노력하고 열정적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눈꽃만큼도 관심이 없다. 그러니 알아주지 않는다고 근심할 일이 아니다. 오직 나 자신만이 내가 얼마나 노력하고 열심히 하는지 지켜볼 뿐이다. 그런 나 자신을 실망시키거나 속이지 마라. 젊은 그대여, 돈 벌 걱정은 하지 마라. 계획이 꼭 있어야 한다고 압박을 받지도 마라. 인맥을 쌓아야 하고 늘 다음 단계를 준비해야 한다는 강박도 껴안고 살지 마라. 그저 그대가 좋아하는 일을 찾기 위해 최선을 다하라. 교과서 같은 얘기로 들리겠지만 이것이 내가 줄 수 있는 조언의 전부이다. 놀라울 만큼의 정말 많은 사람들이 열정을 느끼는 직업을 절대 찾지 못하는 게 현실이다. 오직 주말만 기다리며 매일 소모적으로 고군분투할 뿐이다. 열정을 따라가는 것은 나중에도 결코 쉽지 않다는 사실을 명심하라. 그러니 지금 열정을 따라가라. 우리는 살아가면서 단 하루도 걱정하고 근심하지 않는 날이 없습니다. 어떤 사소한 문제라도 어느 정도의 걱정거리는 늘 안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어느 때에는 필요 이상의 근심을 안고 살아가기도 합니다. 굳이 하지 않아도 될 걱정을 하면서 많은 에너지를 소모합니다. 우리는 지금 해결해야 할 문제를 눈앞에 두고도 10년, 20년 후에나 있을 법한 문제를 고민하기도 합니다. 그때까지 살아있을지조차도 알 수 없는데 말이죠. 불필요한 근심에서 벗어나세요. 무의미한 걱정들을 이제 그만 멈추세요. 지금부터는 당신의 소중한 에너지를 걱정과 근심이 아닌 꼭 필요한 곳에 투자하길 바랍니다. 목표를 성취하는 데 있어서 가장 피해야 할 것은 목표에 집착하는 것입니다. 집착하면 집착할수록 목표는 점점 더 멀어질 것입니다. 집착이라는 감정 속에는 목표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불행해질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이 숨어있기 때문에 신념을 약화시키고 마음의 균형을 무너뜨립니다. 그러니 집착하지 마세요. 설령 목표가 이루어지지 않아도 감사하는 마음을 잃지 않겠다고 결심하세요. 조급해하지 않아도 됩니다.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좋은 때에 가장 좋은 방법으로 당신의 꿈은 이루어질 것입니다.
삶에 대한 가치관이 우뚝 서 있어도 때론 마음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간절히 이루고 싶은 소망도 때로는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은 방황도 하고 때로는 모든 것을 놓아버리고 싶을 때도 그것을 외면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과정 뒤에 깨닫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것은 다시 희망을 품는 시간들입니다. 다시 시작하는 시간들 뒤에는 새로운 비상이 있습니다. 갈피를 잡지 못하는 마음의 혼란 또한 사람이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그러니 마음이 조금 흔들려도 간혹 실수해도 괜찮습니다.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며 성장해 나가는 것이 결국 우리의 삶이니까. 그러니 간혹 실수해도 괜찮습니다.
Yeah, I just finished my day shift.
파이팅!
It's been working my patience. You've been going through the same shit. 40 hours on a paycheck. Yeah, we had a few plans, but.